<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죠? 오랜만에 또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 방금 또, 오랜만에 또 검사를, 요즘은 또 여기 민영 검사원들이 많이 다녀가지고 수원 쪽은, 우리 공단 직원은 보기가 힘드네요. 그래서 오랜만에 또, 방금 전에 검사를 하나 봐가지고, 검사원하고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습니다. 가끔씩 보니까 한 1년에 한 번 봤는데 요즘은 1년에 한 번도 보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반갑게 검사를 끝나고, 현장에 왔다가, 요즘 그 보면은, 프로그램 자파일 generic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그램 개발자들이 이제 제조사에서 하지만은, 자, 이제 보면은 요게 지금 택입니다. 재개발한데, 보면은 지금 요즘 뭐 더 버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 generic을 1M67로 이렇게 버전을 해서 우리도 이제 사무실 같은 경우도 우리 젊은 우리 저 후배들이, 우리 사무실은 20대, 30대 애들이 많아요. 20, 30대 후배들이 많아서 좋습니다. 좀 더 뭐 근무적인 여건도 조금 그래도 타사보다는 강도가 조금 그런 좀 완화된 면이 있어서 그래도 한 젊은 20, 30대 친구들이 한 열대 명씩 있으니까 회사가 좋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도 이걸 많이 generic을 업데이트를 하고 다니는데, 무조건 관리를 해보면서 보면은 아무 회사도 마찬가지지만 뭐 택도 마찬가지예요. 티센 제품도 무조건 generic 나오는 건 무조건 업데이트를 하십시오. 1M67이 지금 최신 버전인데 뭐 더 상위 버전이 있으면은 뭐 어디 받으신 분이나 있으면은 뭐 엘박사 카페 같은 데 좀 올려주시고, 그래 나눠서 이런 거는 고장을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뭐 정확히 뜻은 몰라도 그래도 고장 소리를 고장이 하는 목적이 뭐겠습니까? 업데이트 된다는 거는 문제점들이 그나마 프로그램적으로 자꾸 개선을 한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발품 한번 더 팔고 같은 고장도 절어야 되니까 그런 걸 보고 말씀드리고, 이제 1M67이 보면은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자, 좀 알아, 뭐 티센이나 이런 데는 뭐 8호를 주면서 어떤 자료를 주니까 뭐 정확히 무슨 거에서 업데이트하는 이유도 다 분명하게 분분을 하지만 우리는 잘 모르잖아요. 그냥 무조건 뭐가 좋은지도 모르고 뭐 무조건 하여튼 뭐 상위 버전을 업데이트를 하면 무조건 좋은 줄은 다 알아요. 지나가는 우리 나 같이 산 우리 밀크도 다 알아요. 근데 보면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현장에서 엘리베이터 하는 거는 완성품을 만들어 가지고 충분하게 뭐 현장에서 10년, 20년 돌리다가 무결점을 갖다가 설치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개발과 동시에 바로 현장에다 뿌려 가지고 문제점들을 계속 피드백 받아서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습니까? 뭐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있는데, 자, 일단은 1M67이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기존에 보면은 브레이크 에러가 단순하게 옛날 요 전 모델 같은 경우 요 업데이트 하기 전에는 1088이라는 에러가 있었죠. 1088에다가 또 뭐가 있었죠? 1108. 그죠? 다들 정지죠, 정지. 가서 수자동이나 리셋해야지 전원을 껐다 켜야지만 사는 기종인데, 자, 너무 이게 폭돌이 너무 광범위하다 보니까 1M67에서는 무슨 장점이 있나 하면은, 자, 브레이크 에러가 1500번하고 1501번, 1503번이 있죠. 그 세 개를 세분화하게 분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1500번 에러는 보통 우리가 여기에서 발생되는 거죠. 1500번 에러는 MCE죠. MCE, MCE, 그죠? MCE, MCE가 어디 갔죠? 여기 있잖아요. 그죠? 어디 갔어? MCE, 그죠? 이게 이제 출발하면 사는 신호죠. A접이죠. 옆에가 이제 뒤에가 E가 붙는 거는 A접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자, MC가 출발하면 딱 출발을 때리면은 이런 식으로 살아줘야 되는데 출발하고 얼마 전에 안 살았다 이러면은 1500번 에러를 띄우는 거예요. 그죠? 1500번 에러. 현대로 얘기하면 뭐죠? MC magnet인데 MC 이러면 뭐가 발생해요? MC on 에러가 아니고 MC off 에러가 발생한다 그랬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항상 엘리베이터는 같이 보시는 게, 그게 뭐 한 회사에 다니는 분들은 자기 회사 거나 열심히 하시면 되지만은 우리 같은 그래도 엘리베이터 좀 이것저것 제대로 다 만지는 사람들은 골고루 다 해야 되잖아요. 그게 또 엘리베이터의 꽃이고, 그죠? 네, 여러분들은 많은 기종, 우리 회사 애들 장점이 뭡니까? 이런 데서 다니는 회사는 각종 3사, 뭐 중소업체까지 더불어서 모두 엘리베이터를 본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진정한 기술자죠. 예, 그래서 자, 출발하고 MC가 안 살게 되면은 1500번 에러를 띄웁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그 다음에 또 MCD는 정지죠, 정지. 자, 이건 출발하면 반대로 죽게 되죠. 비접점이니까, 그죠? 살아있다가, 이런 식으로, 그죠? MCD. MCD가 죽어야 되는데 출발하고 안 죽는다. 그렇게 되면 뭘 띄워요? 그건 바로 1501번이라는 걸 띄웁니다. 1501번. 그러면, 자, 1500, 1501번. 그 두 가지를 분리를 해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1500과 1501번을 뭐 6번인가 계속 실시를 하다가, 계속 같은 고장이 나오면 브레이크 고장이니까 일단 출발에 관한 관련에 관한 고장이니까 정지시키는 게 맞죠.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1108이죠. 1108이라는 에러를 띄우면서 칸은 정지하게 되죠. 그래서 1108을 띄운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1108이 떴을 때는 무조건 시스템 정지이기 때문에 그 TFR이나 전원을 껐다 켜거나 뭐 이렇게 해야 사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조금 더 하나 추가될 게 또 1503이라는 에러도 있어요. 브레이크 에러가 1500, 15, 1501, 1503이 있는데 1503은 어떤 그 뭐 브레이크 contact이라든가, 그죠? 이런 거에 의해서 출발을 못하게 되면 또 1503이 띄우죠. 여기 보면은 여기에 관한 게 이제 요 접점 체크 요 부분에서 이제 우리가 요 CON board를 통해 가지고 메인보드에서 신호가 안 들어가게 되면은 에러를 이제 받아서 띄우게 되는데, 보면은 브레이크에 관한 거 요런 게 있죠. BRX나 MC1 여기 다 앞에 보면은 CON board 내에도 보면은 요런 릴레이 있죠. 그죠? 요게 릴레이. 저 릴레이 때문에도 여러분들 많이 보잖아요. 요 릴레이가 안 좋으면은 뭐가 있죠? 세이프티에서 여기에서 4번이 죽어버리고, 그죠? 3번까지만 살아있고, 그 다음에 뭐 리셋하면 살아버리고, 그래가 또 정상 운행하고 그런 경우 많잖아요. 거기에 연관된 에러들, 그게 이제 1503이 띄울 수도 있고, 물론 뭐 여기에 1500번 뭐 이런 에러도 같이 올라옵니다. 다. 그러니까 하나는 보지 말고 딱 하나가 정답은 아니에요. 근데 연관된 거 1500번, 1501번, 1503번은 다 여기에 연관된 에러예요. SAFT 요 릴레이 A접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의해서 브레이크라든가 MC1이 안 살게 되면은 같이 동종 에러를 띄우게 됩니다. 그 에러를 띄웠을 때 다시 한 번 정도는 용납이 되고 두 번, 세 번 정도 실행을 하다가 여섯 번이라 그래요. 티센에서는 여섯 번 정도 실행을 하다가 아, 이거는 위험을 간주 띄워서 1108을 띄우면서 셧다운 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하니까 1M67을 올려놓으면 장점이 일단 뭐겠습니까? 그런 NR에 통탈적으로 그냥 NRM 포괄적으로 1088이라든가 1108만 떠 있었는데, 자, 그런 에러를 새로 만들어서 1500번 에러를 세분화시켰다는 게 그 중요한 거고, 여러분이 고장 처리하기 굉장히 수월하지 않겠습니까? 조금 더 좁혀갈 수 있으니까 엘리베이터는. 그래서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1087 에러도 있어요. 1087 에러는 그 MCD 이거죠. 요게 MCD 쇼가 정지인데, 정지, 요건 정지죠. 정지 상태에서 얘는 반드시 이렇게 비접이니까 이렇게 유지를 이렇게 녹색으로 켜져야죠. 근데 이게 만약에 정지 상태인데도 MCD가 살아있는 걸로 간주를 되면 이건 위험하잖아요. 이거는 여지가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1087을 띄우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 추가로 말씀드리고, 말이 좀 빠르고 뭐 대충 이래 하면 제가 그래도 여러분들의 엘베 하는 사람의 오래된 한 사람 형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열악하나마 조금이나마 내가 도움도 되게 하려니까 오타가 있거나 말이 약간 혀가 짧아서 잘못 나온 거는 가려두고 댓글에다가 응원거리나 하고, 대도 않는 어제도 뭘 물 청소하면서 후배들 엘리베이터 좀 많이 하라고 올렸더니 쓸데없는 소리네 쌓고 앉았고, 안전판을 안 쳤느니, 씨, 안전판이 있어야 치지. 안전판 치고 씨, 영상 찍을까 내가 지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여러분들 그냥 형이 떠드는 얘기 무조건 이런 형이 어디 있어요, 기수형이. 그러니까 항상 고맙다고만 하시고 엄지척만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보내세요. 자, 엘박사 화이팅!